안녕하세요. 지분경매 파생상품 조홍서입니다. 오늘도 지분경매 파생상품 실전반 강의, 어, 우리 타공유자하고 협의가 잘 안 돼서 어, 이런 협의가 잘 안 될 때 어, 공유물 분할 소송을 내면서 어, 협상을 유도하는 이러한 과정에 또 전화통화를 같이 들어가면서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와 관련된 내용을 어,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알겠지만요, 어, 타 공유자하고 협의를 했을 때 같이 어, 고착 상태에 가면서 팽팽하게 어, 이러한 그 팽팽함이 계속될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어, 서로 헤매고 있을 때 이렇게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어, 제기해 가지고 상대방한테 어, 소장이 가게 되면요, 그 이후에 어, 답변서를 받게 됩니다. 어, 이 답변서는 피고인 이렇게 어, 땡땡땡 외 여덟 명, 굉장히 어, 이 타공유자가 많은데요. 답변서를 한꺼번에 변론을 준비하면서 넣는데, 여기서는 이제 준비서면이라고 하면서 넣습니다. 어, 소장을 받고 넣는 타공유자, 그러니까 피고의 이렇게 준비서면은 답변서라고 하지 않고요. 어, 아, 준비서면이라고 하지 않고 답변서라고 하는 겁니다. 그 이후에 우리 원고가 넣는 게 준비서면, 그 다음부터 넣는 모든 서류는 준비서면으로 넣어야 됩니다. 이 사건에 관해서 피고들은 다음과 같이 변론을 준비합니다. 피고들은 이 사건 토지 인근의 토지 건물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 토지 중 일부 지분을 원고가 취득하여 등기하였으나 원고는 이 사건 토지 인근의 토지 건물을 소유하고 있지 않다. 아, 이런 그 내용으로 어, 보냈습니다. 그렇다면 원고의 이 사건 청구는 오로지 피고들로부터 많은 금원을 받아내려고 하는 것으로서 이는 권리남용과 신의칙에 위배된다. 여기 권리남용과 신의칙에 위배된다, 이렇게 어, 잘 나옵니다. 이렇게 보통 어, 이렇게 변론 준비할 때 상대방이 쓰는 어, 이러한 그 내용 중에 권리남용과 신의칙 위배가 많이 나오는데요. 어, 거의 어, 이렇게 재판부에 받아들이지, 어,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그 공유물 분할 소송, 어, 소송과 관련한 이런 내용들 또 조금 이따가 어, 협상을 위한 통화를 드릴 텐데요. 이런 소송과 협상 기술을 배우기 위한 실전반 과정, 여러분들하고 어, 무료 청강 어, 또 초대드리니까요. 매주 수요일 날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육 개월 과정으로 우리가 서울 교대역 강의실에서 있는데요.
어, 일일 청강하고자 하시는 분요, 여기 지금 전화 나가는 공일공 오일일오 이사육팔 번으로 문의 주셔서 어, 저와 함께 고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어떤 기법들이 있는지와 관련한 이런 내용들을 갖고 같이 공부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소송과 아, 또 협상하는 이러한 기술들 어, 같이 공부해 나갈 수 있는 이런 시간에 어, 또 등록해서 어, 오셔서 공부하시기 바라겠고요. 매주 수요일 날 개강합니다. 아, 이렇게 그 개강하는 날이 어, 따로 없고요. 언제든지 들어와서 공부하시면 되고, 실전 사례로 공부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같이 어, 저하고 의논해서 등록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육 개월 과정이 사백만 원이에요. 온라인, 오프라인, 어, 오, 지역이 멀어서 서울에 올 수가 없는 분들 온라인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오 년치 온라인 과정 어, 따로 공부하시려면 또 똑같이 사백만 원이고요. 오프라인도 어, 여러분들 공부하시면 어, 한 번도 낙찰받지 못해서 헤매고 있는 이런 지분경매 책으로만 공부했는데 한 번도 낙찰받지 못한 분들 어, 입찰 컨설팅도 해드리고요. 또 낙찰받고 묶여있는 지분경매 어, 해결도 해드립니다. 또 낙찰받고 묶여있는 공유지분 매수도 해주니까 어, 며칠 전에도 어, 낙찰을 받은 토지 어, 매수해달라고 오신 분도 있는데요. 지금 분석 중에 있고 어, 물건이 괜찮으면 우리 제자분들이 바로 매수해 줍니다. 여러분들이 더 큰 공부를 하고자 하시는 분이요, 지분경매 시리즈 일 탄, 이 탄, 삼 탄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지분경매로 토지개발업체 되기, 그리고 사례로 풀어보는 지분경매, 그리고 지분경매의 파생상품까지 이렇게 같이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으니까요. 어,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이 한번 어, 이런 그 실전 사례와 관련한 내용들 같이 공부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타공유자하고 한번 통화하는 내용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어, 지금 선생님께서 그 요구 금액이 얼마였었죠?
이게 세 필지, 잠깐만요. 저희도 지금 서류 좀 볼게요. 이게 총 백십이 제곱미터 육십사 평이거든요. 저희 지분이.
육십사 평이요?
네.
네.
그래서 그때 육천이요.
그냥 법대로 처리해가지고 그냥 저기 저, 저 경매해가지고 나눠 갖자고요. 돈 없으더라도.
음, 네, 한번 좀, 좀 알아보시고 다시 연락을 좀 주세요.
음, 그게 나을 것 같네요.
대표님, 그러지 마시고.
아니 그냥 애들 다 그렇게 육천 달래니까 경매해가지고 도로 저기 저 경매해가지고 도로 날려가지고 다 나눠 갖자요.
네,
그렇게 한번 해보자고요.
네, 네. 근데 아까 말씀드린 부분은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니 그거는 상관하지 마시고 그냥 하세요 진행.
네네. 네.
자, 이와 같이 어, 타 공유자하고 통화를 했더니 알아서 법대로 해라, 뭐 이런 그 결론입니다. 그래서 지금 소장을 넣었고요. 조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답변서가 들어와 있는데 여기 보면 타 공유자의 답변서 내용입니다. 공유물 분할은 경매 분할, 현물 분할, 대금 분할. 경매 분할이 대금 분할인데 중복해서 쓴 거고요. 피고들은 원고 지분에 관해서 피고들의 통행이 지장 없는 부분으로 현물 분할하는 걸 원하고 있고, 근데 이건 현물 분할이 잘 안 됩니다. 그것도 이유가 없다면 피고들이 원고에게 원고가 취득할 당시에 지출한 금원 및 이자 상당 지급하고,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 제자가 삼천만 원에 이 토지를 매입했다, 지분 토지를 매입했으면 이자 상당에 한 뭐 백만 원 정도, 백만 원, 이백만 원만 받고 어 이렇게 그 넘겨라, 이런 내용인데요. 이 정도 금액 갖고는 타협이 안 될 걸로 보이니까 그 이후에 아, 이와 같이 변호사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변호사가 쓴 어, 답변서인데 이 일반인이 쓴 게 아니고요. 변호사가 쓴 겁니다. 그렇지만 이 내용들 하나하나 아, 또 우리가 짚어보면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우리 제자가 저하고 이제 어, 이렇게 해결해 달라고 피소송장, 피고들, 준비서면, 뭐 이런 어, 변호사가 들어온 이 사건 검색 내용, 사월 삼일 날 어, 열 시 십 분에 변론이 있습니다. 타공유자들이 변호사를 선임하였고 변호사가 답변서를 제출했습니다. 준비서면이라고 변호사가 썼는데요. 잘못된 겁니다. 답변서라고 하고 주장을 해야 됩니다. 변호사가 제출한 준비서면상 주요 주장은 현물분할 판결해달라, 원고가 어, 제가 낙찰받은 금액으로 매입하게 달라, 이게 두 가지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이렇게 요약해서 저한테 첨부 파일 두 개 해가지고 hongseo 일공이 골뱅이 한메일 점 넷 제 메일로 이렇게 보냅니다. 같이 제가 어, 분석해주고 또 어, 여러분들 우리 제자들한테 아주 깊은 노하우, 해결할 수 있는 노하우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고 탐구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이 변호사 선임된 소송 위임장이 들어와 있고요. 또 여기 보면 경유 확인서인데요. 어, 변호사 협회에 이렇게 변호사법에 의해 가지고 소송을 위임받았으면 협회에 경유하였음을 이렇게 어, 경유 확인서까지 해서 소송 위임장, 경유 확인서, 어, 이 변호사가 같이 어, 제출하는 이런 내용인데요. 이렇게 공유물 분할 소송을 내게 되면 답변서로서 오는 게 조정하자, 아니면 타 공유자의 아, 이러한 지분을 사겠다, 아니면은 또, 어, 현물 분할해달라. 그렇지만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건요, 얘기가 잘 안 되면 대금 분할을 어, 요구하게 됩니다. 대금 분할 그냥 요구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이 대금 분할과 맞는 어떤 그 나의 논리를 얘기해야 되는데요. 이 논리를 쓰기가 부족하고 어, 또 어려운 분들은 같이 공부하고 탐구하는 이런 시간에 어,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하면서 아주 깊은 이런 그 노하우를 가질 수 있는 어, 기법과 또 비법을 배우는 시간에 어, 연구하고 탐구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더욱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지분경매 소송 협상 기술 실전 반강의. 매주 수요일 저녁 칠 시부터 구 시까지 육 개월 과정. 전략적 협상으로 성공적인 지분경매 소송 타개하기 최상의 결과 달성을 위한 비법 배우기 과정입니다. 교육 내용. 고수익 창출이 가능하지만 너무 특수한 분야라서 교육과정 비용이 너무 고가라 학습의 결정을 미루고 계셨던 분들을 위해 저자분께서 직접 교육하시는 실전반 일 회 무료 청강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본 과정은 지분경매 사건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고 낙찰받은 후 협상 및 나 홀로 소송하여 수익을 창출해 내는 기술을 실전 사례를 통해 심도 있게 습득하는 실전 과정입니다. 지분경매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는 노하우, 공유물 분할 소송 및 부당이득금 반환 소송 노하우, 가압류 및 가처분 노하우, 소송 없이 해결하는 특급 협상 기술 나 홀로 소송할 수 있는 멘토링. 일 점 이 채권관리 노하우를 통한 엔틴 부실채권 솔루션, 실전 사례를 통한 고수익 창출 솔루션 등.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천육백사십이 삼 진송빌딩 이 호선 교대역 일 번 출구, 삼 호선 교대역 십삼 번 출구에서 이백이십 미터,